자, 다음 영상 이제 이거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 영상입니다. 네. 자, 세 번째 영상으로는 자, 우리 여기 보이시죠? 원래 본명은 레온입니다. 레온. 네. 다른 판타지 세계에서 온 레온이라고 하네요. 자, 가명은 바다로 했고요. 자, 1화부터 우리 레온 등장 해볼게요. 어? 어디선가로부터 들려오는 정체 모를 소리가 귀를 울린다. 어디 밖에서 들리는 소리는 아니고 이 방향 지하실? 소리가 들리는 건 방치한 지 오래라 존재마저 잊고 있던 지하실이 분명하다. 역시 가봐야 하나? 잠시 후 칙, 샥 지하실에서 다가갈수록 정체를 알 수 없는 소리가 더욱 크게 울린다. 번쩍! 안쪽에서 웬 빛이? 설마 도둑? 벌컥! 헉, 너무 마법진이네요. 다짜고짜 문을 열고 지하실 안으로 쳐들어갔다. 이 비겁한 놈, 이 쬐꼬리만한 회사에 뭐 훔쳐갈 게 있다고?
안 돼! 위험해!
우와, 원상현 성우님 목소리. 어? 안에 있던 남자가 갑자기 내게로 달려들었다. 꺄! 덜썩.
괜찮은가, 레이디?
레이디, 어머, 레이디. 무슨, 당신 뭐야? 다짜고짜 사람을 내동댕이 치고, 대체? 어? 바지. 뭐, 꺄!
진이 흐트러졌나?
뭐야? 이건? 전기, 감전사고?
진정해. 이건 소환진이 완성되기 직전에 네가 뛰어들어서 마법의 기가 흐트러진 결과로.
어? 뭐라는 거야? 그리고 너 대체 누구야?
나? 나는...
이 도둑, 이 도둑, 남의 지하실에서 무슨 짓을 하고 있었던 거야? 신고, 아, 그래. 일단 경찰서에 신고부터 해야 해. 그대로 날 감싸고 있는 남자를 밀치고 일어서서 문을 향해 달렸다.
아, 잠깐, 레이디! 잠시 내 말을 좀...
쾅! 철컥 철컥. 있는 힘껏 지하실의 문을 열고 자물쇠를 걸어버렸다. 잠시 후 신고를 해야. 핸드폰을 찾아 사무실을 뒤적였다. 대체 여긴 어떻게 들어와서... 지하실은 이 사무실을 지나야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분명히 문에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지. 대체 무슨 수로 거기에... 다시 지하실로 향하기 위해 사무실을 나섰다. 잠시 후 지하실 문은 여전히 굳게 닫혀있다. 철컥. 자물쇠를 열고 지하실 문을 열었다. 아까와는 달리 지하실은 고요했다.
왔나?
이게 약간 넘기는 게 느리네요. 약간 <clears throat> 버퍼가 있나? 살짝? 그게 있나? 당신 뭐야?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거야?
저기.
남자가 가리킨 곳은 지하실 바닥이었다. 그곳엔 알 수 없는 모양이 그려져 온순하게 빛이 나고 있었다. 뭐야? 저 낙서는 저런 게 원래 있었나?
정밀하게 새겨진 마법진을 보고 낙서라니.
마법진? 이건 또 웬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 파직. 어? 고요하던 지하실에서 다시 전기가 방전되기 시작했다. 대체 뭐야? 전기세 한 푼 아까운 마당에 이 방전되는 전기는 어디서 튀어나오는 거냐고.
이쪽으로!
오오오오. 남자가 날 자신의 품 안으로 끌어당겼다. 무슨 짓이야? 남자가 날 감싸자마자 내가 서 있던 곳에 작은 벼락이 내려쳤다. 남자가 막아주지 않았다면 꼼짝없이 저 벼락을 맞을 뻔했다. 일러스트 너무 잘생겼다. 이뻐.
괜찮아? 방금 벼락에 맞은 거지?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아. 그것보다 이걸 먼저 해줬으면 하는데.
음? 남자가 내민 건 푸른색의 보석이 박힌 반지였다. 뭐야 이건?
마법진에 발동한 마법이 채 끝나지 않았는데 레이디가 들어와서 순간 힘이 흩어져 버렸어. 흩어진 힘이 레이디에게 흡수되기도 했고. 그대가 그 반지를 껴줘야 마법진이 다시 안정될 거야.
마법진? 야!
레이디, 어서 손을.
어. 야, 얘 일러스트 왜 이렇게 많아? 다른 애들도 일러스트 별로 없는데? 어... 남자가 내 손을 잡고 손가락에 반지를 조심스럽게 끼워주었다. 방전되며 요동치던 지하실이 순식간에 고요해졌다. 뭐야? 진짜야? 당신 대체 누구야?
나는 파이넌 제국의 용기사단장 레온이다. 지엄한 명을 받아 그를 수행하기 위해 마법진을 타고 이곳에 왔다.
뭔가 군인 같은 느낌이 드는 딱딱한 말투다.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마법진이 있는 이곳에 한동안 머물러야 한다. 그러니까 앞으로 잘 부탁해.
용기사단장? 용기사단장? 임무수행? 잠깐, 여기에 머무를 거라고? 누구 맘대로?
곤란하군. 이 세계에 머물기 위해선 마법진과 가까운 곳에서 지내야 하는데. 게다가 예기치 않게 마법이 깨져서.
마법이 빠진 것을 이야기할 듯 나를 바라본다. 그거 나 찔리라고 하는 소리야?
딱히 그런 건 아니지만 조금 도와주면 안 될까, 레이디?
하지만 여긴 아무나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사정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아, 잠깐. 기사라면 분명히 몸을 잘 쓰는 직업이지? 어? 게다가 아까 스펙 슬쩍 안겼을 때 느꼈던 탄탄한 복근과 단단한 체격이. 좋게 보여줘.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당신 여기서 머무르고 싶다고 했지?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 있어야 해? 어떻게든?
이 세계에 머무르기 위해선...
했단 말을 두 번 할 필요 없고, 그럼 여기 사인해. 다짜고짜 계약서를 들이밀었다.
레이디? 이건 뭐지?
그 닭살 돋는 레이디 어쩌고는 그만해. 내 이름은 솔미거든? 자, 여기 있고 싶으면 여기 계약서에 사인하는 거야. 어서 사인하는 거야.
아니, 이건 대체...
해.
할 수 없나?
레온의 예명은 어떤 게 좋을까? 레온의 예명은 바다. 네, 바다. 바다. 그리고 여기에 사인을 계약합니다. 좋았어. 자, 노동으로 갚아.
노동? 난 임무를 수행해야 돼.
임무고 뭐고 개인 시간 정도는 줄 테니까 앞으로 잘 부탁해. 우리 기획 신입 연예인님. 자, 이렇게 해서 레온도 얻었네요.
그럼 뭐부터 해야 하려나?
자, 다음 실황에서 또 봬요. 바이바이.